안녕하세요. 핸드볼티비 신입 리포터 은돌핀 김은채입니다. 크로스바 챌린지 도전! 아, 제가 아쉽게 실패를 했는데 이게 생각보다 어렵네요. 이 어려운 크로스바 챌린지를 우리 인천도시공사 선수들은 잘 해낼 수 있을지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. 오늘은 크로스바 챌린지 인천도시공사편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양옆에 선수분들 나와 계시는데요. 박동현 선수, 그리고 유영규 선수 나와 계십니다.
네, 네, 안녕하세요. 네, 맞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
안녕하세요. 인천도시공사에서 딸기를 맡고 있는 백성아입니다.
어떤 분이시죠?
어, 저희 팀의 비주얼 담당.
아, 네.
험악하게 생긴 비담이죠, 비담.
<laughs>
오. 아,
한 개도 성공시키지 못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인천도시공사의 소리 없는 소리 없이 강한 남자 이학범이라고 합니다.
막내라서 귀여운 막내.
이학범 선수.
잘 맞출 것 같은데 또 이번에 모르겠네요.
아.
오.
역시 막내. 막내의 패기.
아.
네, 그래도 한 개 성공했어요.
내성적인데 지고 싶진 않은 <laughs> 그런 건가 봐요.
티는 안 내지만 상당히 이기고 싶어하는.
네. 네, 그렇죠.
네, 다음 선수입니다. 오! 오! 오!
안녕하세요. 인천도시공사 라이트백을 맡고 있는 행동대장 최현근이라고 합니다.
저러고 한 개도 못 맞추면 좀 창피한데.
그렇죠, 그렇죠. 일단 실패. 아, 우와.
맞았어요. 맞았죠, 맞았죠, 맞았죠.
근데 저 선수는 워낙에 골 감각이 좋은 선수라.
오. 실패.
안녕하세요. 인천도시공사의 고경수 선수입니다. 저는
저희 방 방장님이시죠.
아, 정신적인 지주인가요?
네. 네, 그렇죠. 세 개 다 맞추실 것 같아요.
아,
아, 뭔가요?
바로바로 하시네요.
<laughs> 오!
아! 우!
오랜만에 또 체육관 와서 골을 넣고 싶었던 거죠.
아, 그쵸.
네.
오랜만에 와서.
역시 골게터.
저쪽 찍고 있는데?
아, <laughs> 뭐죠, 지금?
와, 뭐야, 뭐야.
뭔가요? 감독님! 감독님! 감독님도 체육관 오신 지 오래되지 않았나요? <laughs> 와!
아, 그렇다고 보는데, 예.
인천시 감독 정강욱입니다. 잘 던지겠습니다. 아니, 연습을 해야지. 이거 안 이게 되겠어?
막내.
우리 막내죠.
아,
아, 좀 힘 빠진 것 같지 않아요?
힘도 빠진 것 같고 메가리도 빠진 것 같아요.
<laughs>
아, 예,
의지가 약간. <laughs>
자, 이제
파이팅이 없어요.
네.
학범이가 이제 또 승부욕이 발동될 때가 됐는데,
아. 오.
아,
아이고.
지친 것 같은데요, 둘 다.
그러게요. 묵묵히 강한 남자.
그렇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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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와. 아, 오, 맞을 뻔했어요.
아우, 괜히 화풀이죠. 아, 괜히 화풀이했죠. 화풀이를 했어요, 지금 졌다고.
와, 막내가 이겼네요, 막내가.
아, 묵묵히 강한 남자 이학범입니다.
오. 오늘 막내인데도 일 등을 하셨잖아요.
네.
일 등 하신 소감은 어떠신가요?
어, 원래 나올 생각이 없었는데 형들이 <laughs> 형들이 계속 나가라 해서 얼떨결에 나왔다가 일 등까지 해가지고 그냥 지금 그냥 그래요.
아. 아. 음. 본인만의 비법 있으실까요?
어, 그냥 골대를 보고 집중해서 던지다 보니까 그냥 좀 잘 맞은 것 같아요.
음. 음.
저희가 지금 휴식기를 계속 가지고 있어서 리그를 완전히 못 치렀었는데 다음 시즌에는 좀 더 좋은 모습으로 완벽하게 준비해서 저희 인천도시공사 우승할 수 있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